안녕하세요. 찐친 황교수입니다. 오늘은 건강에 유익한 도서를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책 제목은 오늘부터 수승화강입니다. 수승화강이란? 수승화강은 한마디로 머리는 시원하고 아랫배는 따뜻하게라는 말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우리 몸에서는 아랫배의 따뜻한 에너지가 신장에 있는 수기운을 밀어 올려 머리를 시원하게 하고 그 에너지가 심장의 화 기운을 아래로 내려 아랫배를 덮이는 선순환을 일어나는데 이를 수승화강이라 합니다. 수승화강이 잘 안되는 이유. 저자는 수승화강이 잘 안되는 이유를 세 가지로 꼽습니다. 첫째, 디지털 라이프스타일과 정보 과부하로 과열된 뇌가 식을 새가 없다. 둘째, 스트레스가 쌓여 화기가 내려가는 길이 꽉 막혀 있다. 셋째, 건강하지 않은 식습관과 만성적인 운동 부족으로 하단전과 하체의 힘이 약하다. 이러한 이유로 몸은 적게 움직이고 머리는 많이 쓰기 때문에 에너지의 흐름이 뒤집혀 시원해야 할 머리는 뜨겁고 따뜻해야 할 아랫배는 차가운 역수승화강 상태가 된다는 것입니다. 수승화강을 회복하는 방법. 수승화강을 회복하기 위해 저자는 호흡, 명상, 운동, 관찰을 제시합니다. 수승화강 실천편에서는 간단한 체크리스트를 통해 자신의 상태를 점검해 볼 수 있도록 하고 아랫배를 따뜻하게 하고 꽉 막힌 가슴의 정체를 풀어주고 과열된 뇌를 식혀주는 구체적인 운동법과 호흡법, 그리고 마음의 힘을 키워주는 명상법을 그림과 함께 소개합니다. 실천 루틴. 실천편 말미에는 수승화강의 건강 원리를 생활 속에서 꾸준히 실천할 수 있도록 세 가지 루틴을 소개합니다. 활기찬 하루를 여는 아침 루틴, 하루의 피로를 풀어주는 저녁 루틴, 숙면을 위한 취침 전 루틴으로 초심자들도 쉽고 간단하게 동영상을 보며 따라할 수 있도록 큐알코드를 수록했습니다. 지구와의 연결. 저자는 수승화강의 원리를 개인의 건강에 국한하지 않고 자연과 지구로까지 확장합니다. 사막화가 확산되고 빙하가 녹아내리고 이상기후 현상이 나타나고 생태계가 파괴되는 등 지구온난화로 빚어진 현상들은 모두 지구가 역수승화강 상태에 있기 때문이라고 본다. 따라서 지구의 수승화강을 회복하기 위해서는 각 개인의 수승화강부터 회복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우리 몸이 곧 자연이기 때문에 몸의 감각을 깨우는 것은 자연과 소통하는 감각을 일깨워주고 인간 대 인간, 자연 대 인간이 서로 연결되고 소통하는 선순환을 만들어줄 것이라 믿습니다. 오늘부터 수승화강은 자연 치유력과 면역력을 높이는 최고의 건강법으로 팬데믹 시대 건강의 원리를 제시합니다. 저자는 팬데믹이 도시에 사는 사람들뿐만 아니라 지구의 오지인 아마존 밀림에 사는 사람들까지 모든 인류를 몇 달 만에 꼼짝 못하게 만드는 광경을 지켜보면서 상당한 충격을 받았다고 합니다. 불안과 두려움에 빠진 사람들이 스스로 자기 몸과 마음의 건강을 지키고 회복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고 싶었다는 마음으로 이 책을 썼습니다.
따라서 이 책은 아주 쉽고 간단한 방법들을 통해 일상생활 속에서 몸과 마음의 건강을 지킬 수 있는 길을 알려주고 자연과 사람 모두를 건강하고 조화롭게 만드는 원리를 소개합니다.